예, 우리 세무 2급 78회 결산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결산 뭐 그다지 어려운 내용이 없어요. 보시면 첫 번째는 수동결산이죠. 그래서 이자 수익을 인식하는 겁니다. 지금 금전을 대했죠. 그래서 차용증서를 수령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 차용증서 하면서 내역을 줬어요. 얼마? 2억 4천을 차용했대요. 그 다음에 10%죠. 결국 1년에 얼마? 240만 원. 한 달에 얼마? 200만 원 꼴입니다. 그러면서 9월 달서부터 내년도 8월 30일이죠. 1년간이에요. 한 달에 결국 9월 달서부터 10, 11, 12 4개월치 이자를 인식하시면 됩니다. 결국 800만 원이 되겠죠. 결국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우리 미수수익 2억 4천 곱하기 10%에 12분의 4 곱하시면 800만 원이 이자 수익이 되는 겁니다. 요건에 대해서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반전표 입력이죠. 일반전표 입력. 일반전표 입력. 12월 31일자 차변의 미수수익. 그리고 미수수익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채권 계정입니다. 거기에 우리 거래처 입력하는 게 맞습니다. 김간우 입력하시고 금액은 얼마? 800만 원. 그 다음에 대변의 이자 수익. 이자 수익 얼마? 800만 원 하시면 첫 번째 문제 마무리됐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문제 보시면 현금 과부족 계정이 있네요. 지금 현금 과부족 계정으로 처리했던 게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결산일에 확인했대요. 결과 내용은 다음과 같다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회계처리 일자는 결산일로 할래요. 12월 31일자로 하라는 얘기죠. 결국 과부족 보시면 지금 비용 발생됐죠. 어디 있다는 얘기입니까? 차변에 있다는 얘기예요. 현금 과부족이 대변을 하면서 영업부 매출거래처 대표자의 자녀 결혼 축의금 결국 접대비죠. 접대비 10만 원. 그 다음에 원재료 매입 시 운반비에 간이영수증 수령했답니다. 결국 원재료 취득 부대비가 되는 거죠. 원재료 하시고 대변에 현금 과부족 하시면 됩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우리 12월 31일자 그리고 한번 여기서 합계장에서 살펴보세요. 12월 31일자 보시면 현금 과부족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하단에 있죠? 지금 차변에 있다는 거. 결국 대변으로 날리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결국 12월 31일자 대변에 현금 과부족 얼마? 13만 원. 그 다음에 차변에 접대비 몇 번대? 813번 접대비죠. 판관비 접대비 10만 원. 그리고 원재료 운반비 차변에 원재료 3만 원 하시면 두 번째 문제도 마무리됐어요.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문제 보시면 감가상각 자산. 이것은 뭡니까? 우리의 자동결산이죠. 감가상각 한번 계산해 보시면 차량 운반구 2,500 줬어요.
판관비, 그쵸? 영업부서. 그 다음에 정기말 감가상각 누계, 뭐 이것을 고정자산 등록하는 거 아닙니다. 결국 전년도 2016년 7월 1일 날 취득했죠. 이때 보니까 내용연수가 5년이에요. 결국 올해 단기에 때 어떻게 그냥 5년으로 나누시면 되는 거죠. 결국 우리 감가상각비가 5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이것은 자동결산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정액법 줬죠? 요 차량방구 이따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네 번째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외상매출금하고 단기대금에 대해서 1%의 대손충당금을 보충법으로 처리하게 됐어요. 결국 이것은 자동결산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제가 또 보여드리고, 그리고 요 단기대금에 대해서는 기타 대손상각비가 된다는 거 다 아실 겁니다. 이거 수동결산 입력해도 되죠. 근데 자동결산 입력하는 게 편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법인세도 있죠. 법인세 등이 1,500만 원이래요. 이 중에서 중간예납세액하고 원천징수세 650만 원 선납세금 돼 있죠. 이것을 기납부세액으로 처리했다. 결국 선납세금 입력하고 우리 미지급세금에 얼마 850만 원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동결산 3개 항목을 제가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결산자료 입력 1월서부터 12월 먼저 쭉 내려갔고 판관비에 차량운반구가 있었죠. 차량 운반구에 500만 원, 차량 운반구에 500만 원 감가상각비 입력했어요. 그리고 우리 대손상각 클릭하시고 1% 돼 있죠. 지금 외상 매출금에 198만 원 있어요. 그 다음에 받으러면 할 필요 없다 그랬죠. 제로로 하시고, 그 다음에 단기대여금에 270만 원 계산했죠. 그 다음에 미수수익 필요 없고 미수금 제로. 결국 두 건에 대해서 반영하시면 돼요. 결국 결산 반영하시고 한번 보세요. 쭉 내려보시면 판관비 대손상각에 198만 원 외상매출금 들어가 있죠. 쭉 내리시고 여기에 기타의 대손상각비 270만 원, 단기대금 270만 원 돼 있는 게 확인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법인세 등에 우리 선납세금 650만 원 돼 있는 거 확인되시죠? 여기다 650만 원 대체시키는 거 하시고, 그 다음에 추가 계상에 1,500만 원 되기 위해서 미지급 세금이 얼마? 850만 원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상단에 전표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전표 추가 어디 있습니까? 전표 F3 있죠? 전표 추가 했습니다. 다 입력하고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여기 보시면 합계잔액 계산표. 지금 보시면 현금과 부족 없애버렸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미수수익 800만 원 설정되어 있는 거 확인되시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대손상각금 보시면 3억 4,800 여기 있죠? 보시면 여기 3억 4,800에 1% 348만 원 설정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 그 다음에 우리 단기대금 3억에 대해서 얼마? 300만 원 설정되어 있는 게 확인되시죠? 이렇게 해서 우리 대손 설정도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쭉 내리시면 이제 법인세 등 보시면 되는 거죠. 법인세 등에 얼마? 1,500만 원. 여기 보시면 1,500만 원 계산되어 있는 게 확인되어 있죠. 자변에 1,500만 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결산, 자동 결산은 그냥 자동 결산에 입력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것을 수동 결산에 입력할 필요는 없죠. 근데 당연히 우리는 분개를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전산세무 2급 결산까지 마무리됐어요.